안녕하십니까, 힐링 가족 여러분. 저는 지금 가평군에 와 있습니다. 네, 가평에 지금 어디에 와 있냐고요? 예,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가평군에 식물원이 있다는 얘기를 듣고 아 부랴부랴 찾아왔습니다. 네, 동네 주민 몇 분 모시고 이 좋은 곳, 여기가 어디냐면 가평군에 있는 자라섬, 예, 자라섬, 가평역에서 약 걸어서 한 십 분 거리에 있는데 자라섬, 네, 그 자라섬 내에 있는 그 이화원이라고 하는 식물, 식물원입니다. 네, 규모는 약 천칠백 평이고요. 예, 없는 식물이 없고, 네, 동양, 서양, 아, 식물들이, 아, 몇천 종이 지금, 네, 모여있는, 아, 엄청난 규모의 그 식물원입니다. 근데 제가 여기 왜 왔냐면은 이곳에 맨발 걷기 좋은, 네, 식물원 내가 맨발 걷기 아주 좋은 장소라고 아주 소문이 나가지고, 근데 지금 아직 소문이 많이 안 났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유튜브를 통해서 최초로 이화원 맨발 걷기, 네, 숨은 보석과 같은 장소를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겨울철 굉장히 여러분들 지금 맨발 어디서 해야 될지 지금 고민들 많으시죠? 네. 야, 여긴 진짜 제가 봤을 땐 겨울 천국입니다. 겨울 천국. 겨울 맨발 왕국. 네, 역대급 전 세계에서 가장 겨울에 맨발 걷기 좋은 장소를 제가 오늘 한번 소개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장소 한번 둘러보면서, 어, 여러분들께 이 이화원의 이 맨발 걷기, 예, 얼마나 좋은지 한번, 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리십시오.